순이야, 우리 오늘은 인간들을 먹으러 왔어.
뭐? 오빠 식인종이야?
<laughs> 야, 식인종이 아니라 씹고 뜯고 먹고 즐기는 좀비가 되는 거라고.
<laughs> 어? 오빠 그러고 보니 좀비 닮았는데?
약간 색깔이 좀비 같네?
<laughs>
<laughs> 어쨌든 우리 오늘은 좀비의 왕이 되는 거야.
왕?
바로 가보자.
가보자.
저기 뒤에 봐. 좀비가 되세요. 가자!
가보자!
야, 뭐야? 순이야, 나 벌써 좀비로 변했다.
뭐야 이거 얼굴이 왜 이렇게 생겼어?
아, 야, 좀 못생겼는데?
뭐야 이거? <laughs>
캉캉캉. 저 뒤에서 인간들의 냄새가 나는구만.
설마 저게 다 인간인가요?
오, 여기 토끼 인간부터 먹자.
공룡인간!
야, 야, 서로 레벨이니까 안 먹어진다.
그러네?
야, 잠깐 기다려, 잠깐 기다려.
아니야. 오빠 나 먹으려고 그러지.
하나 먹고. 가다, 가다, 가다!
안돼. <laughs> 도망쳐야겠다.
<laughs> 순이야, 인간들이 이렇게 우리의 부하로 변신시키는 건가 봐.
우와, 내 부하 진짜 많아졌어.
그치, 그치?
어딨어? 오빠 어딨어?
맛있는 인간. 오케이, 3명.
좀비의 대왕은 나다.
<laughs> 나 벌써 5명이야, 5명.
5명?
맛있구만. <laughs> 여기 다 나 부하가 됐어.
나 부하 엄청 많은데?
벌써 도리 군단이 생겼다. 도리 군단.
내가 지금 오빠보다 셀 것 같은데?
<laughs> 야, 몇 명이나 잡아먹었길래.
으악! 나 330몇 명한테 잡혔다!
오, 여기 쪼꼬미가 있다. 달려서 달려서.
<laughs>
<laughs> 순이야, 여기 다른 친구의 좀비들을 다 뺏을 수 있다, 그치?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나 아까 엄청 커졌었다고!
가자!
으아! 안돼, 안돼, 도망쳐, 도망쳐!
야, 뭐야, 방어막 있다.
오!
방어막 사라질 때까지 따라가야지. 아우, 맛있구먼.
안돼!
<laughs>
으, 열받아! <laughs>
꺽. 순이 소화 끝났어요.
나 다시 갈 거야.
<laughs> 벌써 나 소화 끝나서 응가로 나왔어.
오빠 딱 기다려. 응가?
응.
아, 진짜 더럽게!
<laughs> 순이를 먹고 똥으로 만들었다.
<laughs>
좋았어. 오, 192명. 우리 여기서 오늘도 1등 해보자. 냠냠냠냠. <laughs> 맛있구만.
맛있구만, 맛있구만. 다 먹어버려야지.
야, 진짜 군대 됐다. 다 같이 나를 따라 움직인다. 내가 춤추면, 야, 춤은 안 따라 추는데요?
<laughs> 오빠 춤은 못 따라 추나 봐.
<laughs> 춤은 안 따라하네.
아니, 좀비들은 그래도 좀 멍청해서 그래.
<laughs> 야, 500명. 오, 500명은 좀 피해야겠다. 야, 나 따라온다!
도망가, 도망가. 순이야, 600명인데 따라와.
도망가?
아야, 나, 29,
그 친구는 내가 심어놓은 스파이다.
<laughs> 저기요, 저 20명 남았어요.
<laughs>
아, 여기 또, 나 한 명,
오빠 <laughs> 다 뺏긴 것 같은데.
<laughs> 내 부하들을 다 잃어버렸다. 야, 와, 취소하네.
<laughs>
그러면 나 여기서 스킨을 좀 사봐야겠다.
스킨?
응. 여기 배수가 따로 있나봐. 오, 나 노란색 뉴비.
어.
우와! 나 전설 나왔어, 전설.
전설? 어.
스킨을 해서, 장착. 호이? 냠냠냠냠냠냠. 오케이, 오케이. 이제 나 뉴비들의 대항이다.
아니야, 이거 지금 내가 얼마나 세지고 있다고.
오, 여기 순이 있다. <laughs> 순이를 피해서 인간들 먹고 냠냠냠 맛있구만, 맛있구만. 여기는 딸기맛, 여기는 초코맛.
여기서 도리 공룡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저기 있다, 도망가자.
어딨어, 어딨어?
나는 지금 <laughs> 30명밖에 안 되니까 구석에서 커야겠어.
나 지금 빨리 달리고 있으니까 오빠가 안 보여.
야, 여기 점수판 보니까 다 500점이네, 500점.
복수하러 가야 되는데? 500점?
응. 순위 300점이네?
응.
야, 뭐야. 큰일 났다. 뭐야, 내가 더 큰 거 아니에요? <laughs>
도리를 잡으러 가볼까?
다른 친구들을 빨리 잡아먹어야겠다. 야, 저기 순이 있다. 도망가, 도망가.
여기 있다, 도리 있다! 도리 일어나라!
야, 도망가!
<laughs>
반대쪽으로. 야, 900도 있다. 건물 사이로.
야!
야, 나.
뭐야 이거!
<laughs> 네, 도망가!
방패야, 방패!
으아!
<laughs>
야, 여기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laughs> 순이야, 나 괴롭히지 마.
알겠어, 내가 한번 봐줄게.
야, 다른 애들 많잖아. 왜 날 괴롭혀?
내가 한번 봐줬다.
응, 좋았어. 야, 나 17명 남았어.
<laughs>
<laughs> 도리의 군대가 약해졌구만.
내가 다 뺏어 먹었지?
<laughs> 좋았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친구들을 냠냠 냠냠냠냠.
오빠는 아직 고프겠지? 너무 적잖아. <laughs>
아직 배가 너무 고프다. <laughs> 다 잡아먹고. 이 정도로 만족할 수 없지. 나도 1000명까지 올려봐야겠어.
나는 지금 뭐야, 나 아직 엄청 작네?
야, 왔다 왔다.
500도 안 됐다.
나 지금 꼴등인가 봐.
<laughs>
다 나만 보면 따라와. 방패 먹자, 방패. 오케이, 방패 먹고. 스피드. 꼴등은 서럽네 좀.
나는 지금 514야, 514.
빨리 내 군대를 키워야겠어.
응.
오케이, 오케이. 다 피해주고.
여기 이거 아이템들을 먹고 해야 돼.
나 드디어 100 돌파.
근데 오빠 아이템 샀다고 안 했어?
어? 아이템 안 샀는데?
그럼 스킨만 샀어?
여기 스컬 모으는 거야, 스컬 모으는 거.
뭐야, 스킨은 필요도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좀비 모으는 게 아니었어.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다 먹고. 저기 VIP 구역 탐나는데?
안 돼, 안 돼. 오늘 로벅스 쓰지 마.
보자, 보자. VIP 구역. 야, 뭐야? 나 지금 로벅스가 없다.
없어?
이야. <laughs>
<laughs> 오늘은 오빠가 나한테 지겠는데.
오늘은 순수하게 실력으로만 이겨야겠구만. 아, 짭짭짭짭짭짭.
근데 그러기에는 저거 UK 친구 너무 큰데?
다 먹을 수 있어. 일단 여기 작은 애들부터 먹고.
응, 나도.
이 친구가 먹으면 내가 다시 먹고.
그럼 내가 도리 거 먹고.
야! <laughs> 야, 나 50 됐잖아, 다시.
<laughs> <laughs>
야, 언제 이거 1000 따라잡지?
내가 엄청 커지고 있어.
아이템 크기 곱하기. 아, 이거 먹으면 되겠다.
오빠 또 뭐 먹으려고?
<laughs> 상점에 가면 나 오늘 지금 로벅스가 없어서 할 수 있는 게 없어.
<laughs> 난 로벅스 있는데.
실력으로만 여기 좀비 왕이 되겠다. 맛있군 맛있군.
그럼 오빠는 왕이 될 수 없어. 오빠는 실력이 없잖아.
<laughs> 순이야, 여기 살아있는 사람들만 먹었더니 별로 좀 질리는 것 같아.
<laughs> 아, 그래?
나 이제 좀 튀겨 먹어야겠다.
튀겨? <laughs>
튀겨 먹고 구워 먹고 막 이래야겠다.
오빠 지금 내가 이 구역의 2등이야.
어? 2등 됐어?
알고 있어?
좋았어. 이 구역 우리 3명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어? 내가 방금 먹었다는 친구 나갔다.
<laughs> 여기 맵이 좁아서 그런가 봐.
<laughs> 삐졌나봐.
그러면 순이랑 나랑 승부하자.
오빠랑 나랑 승부할 수 있겠어?
야, 너무 큰데? 일단 빨리 먹고 모아야겠다. 빨리 모아서. 오, 저기 쪼꼬미 발견.
<laughs> 저기 쪼꼬미 도리 발견!
<laughs> 야, 뒤에 순이야, 뒤에 1등 1등.
간다 간다. 1등 오고 있어?
응.
어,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야, 도망가 도망가. 너무 작은 친구들 안 잡아먹어야겠다.
뭐? 아!
이야, 순이, 아.
오! 아, 안 잡아먹을게.
<laughs> 벌써 잡아먹었거든.
오빠 좀 커져도 돼. <laughs>
나 200이야 200.
내가 오빠 쪼꼬미라서 불쌍해서 봐주고 있어.
야!
<laughs>
<laughs> 화가 나는구만. 더 먹고 더 먹고.
이거 로벅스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구만. <laughs>
<laughs> 내가 역전해주지. 나 구석에서 좀 커야겠다.
이러다가 우리 1등한테 다 잡아먹힐 수 있어.
1등은 6천이야 6천.
저거 너무 높은데?
야, 쟤는 얼마나 군대가 큰 거야. 오케이 오케이.
우리 합쳐도 안 될 것 같은데?
나 작은 친구들 먹고 올게. 여기 좀 먹어야겠다. 죄송합니다. 암냠냠냠냠. 좀 상한 것 같은데요, 이 친구? 됐어 됐어. 완전히 다 잡아먹지 말고 좀 뺏어서 다시 풀어줘야겠다.
이렇게 이렇게 달려가서.
포동포동 살찌면 다시 먹어드릴게요.
<laughs> 뭐야, 양욕하는 거야?
<laughs> 여기 또 있다 또 있다. 조금만 먹고. 그래서 풀어줘 풀어줘. 조금씩 먹고 풀어줘야 돼.
응.
나 500 돌파.
500.
이 친구 좀 먹고.
오, 많이도 컸네?
이제 좀 먹어야겠다, 친구들을.
나도.
이 친구들 좀 먹고.
이제 자, 번개를 연달아서 먹고, 먹고, 이거 먹고, 먹고.
좋았어 좋았어. 야, 근데 1등이 잘 안 보인다, 그치?
1등이 잡아먹으려고 안 하고 착한 친구인가 봐.
1등은 자꾸 산책하고 있어.
여유로운데 엄청?
<laughs> 저기 산 위에서 돌아다니는데? 저기 봐. 1등 산책하고 있어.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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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에.
어, 그러네?
그치 그치.
좀만 기다려라. 내가 다 잡아먹으러 간다.
설마 1등도?
설마 이거 돌인가요?
아, 야야야야야야! 안 돼! <laughs> 순이야, 아무래도 1등도 우리가 살찔 때까지 기다리고 있나 봐.
<laughs> 우리 지금 사육당하고 있는 거야, 설마?
그치? 우리를 키워서 잡아먹으려고.
오빠!
왜?
나 왕관 썼어!
1등 나갔다!
어?
아하하하, 이 구역의 승리자는 수니 좀비.
<laughs> 그러면 나 순이 좀비 이기는 걸 목표로 해야겠다.
<laughs> 오, 안 될 것 같은데. 오빠 300밖에 안 되네.
응. 나 순이한테 계속 잡아먹혔더니 클 시간이 없었어.
오빠 지금도 내가 오빠 따라다니고 있어.
<laughs> 야, 오지마! <laughs> 나 아직도 500이라고.
<laughs> 그럼 저 친구한테 가볼까?
화가 난다. 안 되겠다. 나 그러면 그룹 가입하고 와야겠다.
오호, 그룹 가입?
그룹 하면은 1000 주던데 1000?
어? 천이면 나 좀 위험한데?
잠깐만, 일단 이 친구 먹고.
근데 나는 그 사이 커지고 있어야겠다.
<laughs> 1000에도 못 들어갈 것 같아, 그치?
<laughs> 어.
일단 이 친구 잡아먹고. 근데 사람 잡아먹어도 커지는 게 아닌 것 같아.
그럼?
플레이어 먹어봤자 여기 해골만 쌓이는 것 같아.
그럼 이거 뭐 때문에 커지는 거지?
순수하게 여기 시민들만 잡아먹어야 돼.
아, 난 지금 얘네 많이 먹고 있어.
일반 사람들만. 한 명씩 차례차례 먹어드릴게요.
<laughs> 너무 정신승리 아닙니까?
이야, 왔다!
왔다! 이리 오너라!
이야, 1등 만났다! 아, 안돼, 안돼.
노리야, 이리 오너라!
우와, 792.
어? 지금 방패 먹은 거임?
방패, 방패. 방패가 필요하다. 800, 500, 300, 아, 200, 100, 70,
오, 꼬리 따먹기, 꼬리 따먹기! <laughs> 이제 내가 좀 봐주지? <laughs>
22명 남았는데, 아! <laughs>
뭐야, 오빠 잡아먹혔어? 이 친구가? <laughs>
순이야, 내 최고 기록은 800이야, 800.
800?
응.
내가 오빠 잡아먹은 친구도 잡아먹었어.
<laughs> 이럴 수가.
<laughs>
<laughs> 순이야, 어때? 오늘 좀비 되는 거 완전 재밌지?
너 완전 재밌지? 지금 여기 1등이라고.
응. 난 다시 외로운 좀비로 변했어.
오빠 1부터 시작이야?
나 혼자 돌아다녀야 될 것 같아.
<laughs>
<laughs> 여러분들 여기 와서 사람들을 잡아먹고 좀비의 왕이 돼보세요. 순이는 배탈 날 거예요.
오늘의 왕은 나다!
야!
<laughs>
<laughs> 순이 나 많이 먹어서 배탈 날 거야 분명히. <laughs> 그럼 친구들 안녕.
안녕!
오도도도도도도도도도.